하나, 하세요. 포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강아지 키우기라는 게임인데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요. 이게 터치를 하면은 돈이 나오나 봐요.
그러니까 숲을 보면 그렇게 딱 보이는데, 그죠?
막 터치를 해서 그냥 한 번씩 더 계속.
막상 그 안에 들어가면 길이 안 보일 때도 있고.
아, 쟤 뭐야. 너무 해놓죠? 너무 시끄러워요, 쟤.
우리 선배님 말씀 들으니까 좀 정리가 좀 깨끗하게
레벨업을 해보죠.
자, 미국 그 망명정부 만든다는 거 북한
이제 이식 나오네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씩 하면 되겠다.
뭐라고 합니까? 전 황장엽 선생이 네, 네. 예, 또 미국 재망명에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센스있게 꾹꾹. 잘못 눌렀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언론에서
케이스는 아까 박지원 비대위원장도 잘 모르겠다고 그랬잖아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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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벌어야지.
잘, 잘 모르겠어요. 왜냐? 제가 황장엽 씨하고 자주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그걸 물어보기도 하고.
어,
근데 자주
아, 자주 만났어요?
장난감도 있네요.
만났죠. 그 물어보기도 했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아이, 나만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 뭘 해야지.
어,
미국은 내가 왜 가겠어?
사료 간식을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료 간식
그러니까 한때 그런 생각을 좀 하신 거는 같아요.
사료 간식. 어, 이렇게 더 빨리 보네요.
문재인 정부에서 내 활동을 못하게 하고 자꾸 감시하고 그러니까 좀 그렇게 나 나가볼까?
화장실도 해주자. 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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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크.
이런 생각을 하시긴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러다가 마신 것 같아요.
뭐 친구 별이 저, 어, 별이도 있네.
이제 신건 국정원장이 와서 그러지 마시라. 아유, 암살 당하려고 그러시느냐. 여기 계십시오.
어, 여기도
정부도 또 만들어주고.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육 레벨까지 올려야 돼요.
아, 그래, 그럼 그럼 그래, 알았어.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음, 해피도 업그레이드 시켜줘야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김덕홍 씨하고 하나하고 대단히 나빠졌어요.
해피가 제일 중요한데. 아, 돈을 쑥쑥 벌어오는구만.
김덕홍 씨는 는 그렇게 나갈 때 수그러들었냐.
Yes.
그래서 두 분
와, 이 게임 꽤, 꽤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시청자분들도 해보기 바랍니다.
중국, 러시아, 중국에 있는 여섯 개 정도의 북한 망명자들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하면서 댓글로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알려주세요.
이 사람들이 모금에 모였습니다. 그 주동자는 동경에 있던 전 남로당 박헌영 어,
그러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티비 소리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티비 안 날 수도 있지만 많이 모았다. 이제 막 올려 나일레 천. 아, 아직 부족하다. 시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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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았구연. 와, 아, 잘못 누르면 이렇게 되네. 데이터, 데이터는 날아가지 않겠지. 데이터가 날아가셨네. 친구를 아, 돈 다 썼네. 레벨 하나. 이백 원 정도는 빨리 벌지. 칠백 원 정도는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래도 빨리 해보죠. 맞다. 집도 하나 해줘야지. 사료 간식도. 자. 어? 어! 갑자기 멈췄어! 으아! 어. 어, 됐다. 음. 아, 이름 테스트, 아, 이름 테스트는 지금 제가 하는 게임이고요. 다시 강아지 키우기로 가볼게요. 음. 장난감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그럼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이제 공이 됐네. 음, 해피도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구백, 구백 개. 아, 화장실부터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화장실은 제일 싸니까 화장실부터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음, 이제 돈을 많이 벌었네요. 이상하게 뭐지? 모두 구입해야 된대요. 헐. 아, 별이야. 빨리 빨리. 너부터 돈을 많이 모아야 돼. 헛. 어, 나이스. 바둑이. 바둑아 돈 벌자. 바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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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아, 처음에 제 이름을 말씀드렸나요? 안 말한 것 같은데. 제 이름은 포니고요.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강아지 키우기라는 게임입니다. 해피가 처음에 있던 애지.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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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완전 많이 모아보자 한번. 이천 원까지 모아볼게요. 야, 꽤 재밌는데요? 응?
오천 원까지 모아볼게요. 네, 여러분 오천 원까지 모았네요. 아, 진짜 오천 원까지 모으기 정말 힘들었어요. 편집해서 하는. 아, 이제 바둑이를 육 레벨까지 올려주기 위해선 다이아가 필요한데, 이용금 친구 아니야. 집부터 더 좋은 집으로 만들어주죠. 사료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사료. 오, 이렇게 이제 엄청 빨리 하겠네. 사료 한 번 더, 사료 한 번 더. 올크 완전 빨라 이제. 유기견이면 오십만 원. 지금 못 구입해. 나중에 또 올려볼게요. 이게 재밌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화도 찍겠습니다. 아니, 다음에도 찍겠습니다. 다이아나. 와이야, 와이야, 와이. 올. 너무 재밌네요. 그러면은 편집하지 않고 이제 화장실 구입한 후에 만까지 모아보겠습니다. 편집하지 않고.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까지 모으기. 다다다다다다다. 만까지 모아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저 완전 많이 터치하고 있거든요. 아니다. 만까지 말고 오천까지 모으고 해피업, 친구업, 집, 화장실, 새로 간식, 장난감, 다이아, 자동 클릭, 아이템, 유기견, 이방, 이사가기, 친구 아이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처음 해보지만 대충 제가 좀 친구가 하는 걸 봐서 알긴 알거든요. 오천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전. 오, 네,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해피업이 있잖아요. 해피업은 들어가서 해피가 얘잖아요. 얘. 해피는 업그레이드 시키면 돈이 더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다이아로 할 때도 있어요. 여기도 별이는 이렇게 돈인데 바둑이는 이렇게 다섯 개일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사, 집도 이렇게 돈, 화장실도 돈, 장난감도 돈이지만 사료간식 제가 너무 많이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렇게 다이아로 돼요. 또 다시 저를 업그레이드. 이런 거는 아까 이게 아이템이었죠. 아이템은 이걸 모아서 이거를 끼면은 이제 여기 골드 백 퍼센트 증가, 골드 이백 퍼센트 증가, 골드 삼백 퍼센트 증가, 오만 골드 구매 이렇게 되는 거죠. 친구 아이템은 별이의 능력이 증가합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별이 이거 뒤에 있는 걸 바둑이겠죠? 그 다음에 유기상 예방은 이렇게 장군이 오백, 오백만, 아, 오천만 원, 삼천만 원, 천팔백만 원, 천만 원, 팔백이십, 아, 저 거꾸로 읽었네. 오십만 원, 백만 원, 죄송합니다. 이백만 원, 삼백칠십만 원, 오백육십만 원, 팔백이십만 원, 천만 원, 이렇게 구매하시고, 이렇게 다른 것부터 누르 순서대로 입양해 주고 나오잖아요, 밑에. 그럼 보리를 누르면은 돈이 부족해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사 가기는 여기는 친구를 모두 구입해야 돼. 이렇게 많은 걸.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뵙죠. 시청 재밌게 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나중에 좋아요와 구독이 많아진다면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시청자분들 빠이빠이.